안녕하세요, 여러분. WEST 단기 12기 WEST이자 영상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는 J입니다. 오늘은 제가 2025년 1월부터 2월까지 약 8주간 다녔던 샌디에고 CEL 어학원을 소개하려고 해요. 먼저 제가 수업을 들었던 교실과 건물 소개, 그리고 교재 및 수업 내용, 마지막으로 액티비티 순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되게 작은 교실에서 사우디 남학생 6명, 한국인 여학생 3명으로 수업을 시작했는데요. 여기에 학생 수가 조금씩 늘어나면서 14, 5명이 되었고 공간이 부족해서 더 넓은 교실로 한번 옮겼어요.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비가 온 다음 날 밥을 먹는 공용 공간 천장이 무너졌던 일인데요. 물이 계속 새고 바닥 마감재가 다 망가져서 한 3주 정도는 교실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Oh, okay.
그리고 오전과 오후 수업은 보통 다른 선생님, 다른 교실에서 진행됩니다. 다음으로는 수업 timetable을 알려드릴게요. 하루에 3섹터, 그러니까 3개의 수업 블록이 있고요. 90분씩 오전에 2개, 오후에 1개가 있었어요. 수업은 8시 45분에 시작해서 오후 2시에 끝났고 매주 금요일은 시험을 치는 날이라 오후 수업이 없이 낮 12시에 수업을 마쳤습니다. 오후 2시부터 자유시간이기 때문에 이 시간을 활용해서 샌디에고 이곳저곳을 구경했어요. 어학원 레벨 같은 경우에는 Basic 그리고 Intermediate, 마지막으로 Advanced가 가장 높은 반이었고요. 각 단계별로 A와 B반이 있어서 총 6가지 레벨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이때 Intermediate는 검정색, Advanced는 요 파란색 문법 책을 주로 사용했고 이건 어학원에서 한 명당 한 권씩 무료로 나눠줬습니다. 문법책을 제외한 단어나 듣기책은 교실에 공용으로 두고 수업 때마다 꺼내서 봤고요. 공용 교재라서 책에 뭘 적으면 안 됐기 때문에 포스트잇에 답을 적곤 했습니다. 그리고 단기의 경우 8주 동안 수업을 듣는데 8주간의 요 책의 한 3분의 2 정도 진도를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옛날에 배웠던 뭐 he나 she 뒤에 is가 온다 뭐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하고요. 가산명사, 불가산명사도 배웠었고 한국 교과 기준으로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를 다시 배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조금 더 배웠던 거를 보여드리면 뭐 동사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규칙적으로 변하는 동사 그리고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동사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배우게 됩니다. 수업 외에도 다양한 activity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띄워드리는 이 사진은 1월 그리고 2월 activity가 정리된 사진인데요. 여기에서 볼드체로 된 건 어학원인 CEL에서 열어주는 거고 나머지는 다른 사설업체를 끼고 운영이 됐습니다. 그리고 activity에 참가하면 수업 공결이 인정이 되고요. 저 같은 경우 무료로 열리는 activity에 주로 참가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8주간의 어학 생활을 돌아봤는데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